핵안보 정상회의가 어제 성공리에 막을 내린 가운데 회의 내용이 잘 지켜지기 위해선 각국의 노력이 중요하다고 한충희 핵안보정상회의 대변인은 전했습니다.
저는
법적인 구속력이 없다는 한계점 때문입니다. 26일 한충희 핵안보정상회의 대변인은 정상회의 결과가 법적 구속력이 없는데 지켜질 수 있는지에 대한 기자의 질문에 각국 정상 간의 노력이 중요하다고 답했습니다.
각국의 어떤 행사 이후에 실질적인 어떤 그런 참여를 이끌기 위해서 의장국인 한국이 할 수 있는 것은 어떤 것이라고 생각을 하시는지 궁금합니다.
핵안보 정상회의가 정상 간의 그런 정치적인 약속이기 때문에 어떤 면에서는 각국이 이걸 굉장히 엄중하게 다루고 또 중요하게 다루고 이행에 최선을 다할 것이라 이렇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 58명의 국가 정상들과 국제기구 대표들이 모여 각국의 핵 및 방사성 물질 방호 조치 강화와 핵테러 방지를 위해 국제 협력 증진 방안을 논의한 핵안보 정상회의는 26, 27일 이틀간 진행됐습니다. 천지TV 남선경입니다.
천지일보의 영상뉴스 천지TV에서는 시청자 여러분의 제보를 받습니다. 시청자와 네티즌 여러분의 많은 참여 기다립니다.